뻐가지고은 천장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들어와 보려는데 애나는 숨어 있는 거야? 같이 안갈 거야, 애나? 같이 갈 수는 없겠지만 거기 숨어 있을 거야? 좀 전까지는 안 왔었잖아. 아빠 올라간다 자. 응? 음? 뭐 이상하니까 바로 도망가 있었지, 그지? 잘했어. 어머. 지금 고양이들 두 마리가 난리난 상태. 지금 커튼 뒤에 숨었어. 얘가 겁이 없네. 이거 밑으로 내려오려고 하고 있어. 고개를 중간에 빼꼼하니 내밀었었어. 얘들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가수 있는 방법 없는 것 같아. 문을 열어 놨어. 근데 문을 많이 열어 놓지는 못하고 ファラスー 릴리야 계속 지키고 있는 거야? 음여깄다 귀엽긴 하네. 아너왜 내려놓는 거야? 지들 내려와서 농장 아니야? 야, 밑에 지금. 고양이들이 버티고 있단 말이지. 저쪽으로 창문으로 나가. 창문 열어놨는데. 어딨어? 저 왔다 갔다 하고 있어? 내 네, 나노 관심 없고 저 뒤에 있나 봐 <laughs> 어? 어 귀엽다 어 귀여워 어 어쩌지? 왜왜 왜 내려오는 거야 어, 어 내려오지마 여기 이러고 있잖아 e 어 e w h e 릴리! 릴리! 나가! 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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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 나가! 릴리! 릴리 b i l l 어 Billy, Billy, 다 i l l y b 가 l l y b 어 l l y Billy, Billy, b 어어 릴리 우리 응. 릴리 헌터야 니가 응. 오늘 아주 사고쳤다며 응? 응. 큐치 릴리야 응. 쥐랑 고양이는 공존하게참 쉽지 않다 지 밀리 헌터였어, 응? 오케이. 다음번에 살려서 내보내주자, 응? 음, 헌터.